마반야바라밀.
마반야바라밀.
여러분 반갑습니다. 만물이 생동하는 봄입니다. 봄의 시작과 함께 금강정사 창립 30주년 기념 행사를 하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참석하신 사부대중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겨울은 그 어느 때보다도 춥고 힘들게 느껴졌습니다. 인간의 욕망이 만들어낸 환경오염으로 인한 기후이변과 새로운 전염병인 코로나가 탄생하여 우리 인류를 새로운 위험과 고통에 직면하게 했습니다. 지난 겨울의 매서운 추위를 겪으면서 그동안 편안하고 편리하게 사는 그런 삶을 추구해왔던 우리는 처음 겪는 코로나와 추위에 견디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습은 가장 엄혹하고 배고픈 시대를 뚫고 살아오셨던 우리 부모와 선조 앞에서 부끄러운 자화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너무나도 지난 겨울은 겪어보지 않았던 그러한 한 겨울을 지나온 그러한 모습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겨울을 지나고 봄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새로운 자세로 금강정사 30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제가 집 나간 지 23년 만에 포교 원장직을 퇴임하면서 사찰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금강정사 사부 대중이 신흥활동을 잘 해주신 덕분에 금강정사가 지금까지 제가 없어도 잘 해왔고 또는 발전해 했고 또는 여러 가지 일들을 잘 대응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죄송하게 생각하면서 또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사찰로 돌아와 여러분과 함께 그동안 밀린 일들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어제 100일 기도를 입재했습니다. 어제가 부처님 출가 제일 날이었습니다. 금강정사에서는 출가 제일 날을 스님들의 생일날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님들이 생일날이라고 신도회에서는 스님들에게 선물을 준비를 해서 주신 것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느 때 같으면은 금강정사에서 부처님 출가제일, 또 성도제일, 또 탄생, 그리고 열반 이 사성절을 거룩하게 규모 있게 법회를 해왔었는데 어제는 100일 기도 입재로 출가제일 행사를 대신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요. 가장 큰 이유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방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함께 모여 큰 행사를 하지 못한 그러한 이유가 가장 큰 이유입니다. 부처님께 죄송할 따름입니다. 제가 100일 기도 시작을 하면서 발언한 주제는 국민 갈등 해소와 코로나 극복을 위한 100일 기도입니다.
제가 절에 돌아오니 제일 먼저 대중으로부터 요구받았던 것이 23년 집을 비웠으니 이제 돌아와가지고 그냥 슬그머니 살 수가 없다. 그러니 100일 기도를 하고 살아라. 이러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 의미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절을 비워서 금강정사가 발전하지 못하고 또 금강정사가 신행의 질서가 없고 그랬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신행활동을 하고 절이 발전을 하고 그러한 과정들을 잘 여러분들이 수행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러 가지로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시대가 바뀜으로 인해서 저희 금강정사가 바뀐 시대 사회에 대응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대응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수행과 신행생활의 자세가 새로워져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 혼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새로운 신행의 자세를 가다듬기 위해서는 백일기도가 필요하고, 또 저 개인적으로는 밖에 나가 살다가 이제 돌아왔기 때문에 마음 정리가 필요했습니다. 과거 지나간 일들, 또 밖에서 살았던 일들, 이 모든 일들을 돌아온 사람으로서 다 정리하고 마음도 정리하고 이 금강정사에서 출발을 하는 마당에 새로운 중심을 세우고, 그리고 모든 면에 있어서의 새로운 자세로서 질서를 세워야 되는 그러한 필요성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질서와 중심, 이러한 것들이 100일 기도를 통해서 확보하고 일으켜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100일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100일 기도를 시작을 하면서 우리 금강정사가 출발을 할 때 부처님의 전법 정신을 가지고 출발을 했습니다. 부처님의 전법 정신은 모든 중생들에게 전법을 하고 그 전법은 모든 중생들의 고통을 해소하고 중생들이 지혜의 눈을 뜨게 하는 그러한 정신입니다. 그러한 정신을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새로워져야 되고 우리 스스로가 처음 세웠던 초발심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로 다시 초발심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100일 기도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서 우리의 자세를 가다듬는 것이 가장 소중하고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오늘은 저희 금강정사 창건된 지 30년이 되는 날입니다. 사람의 나이 30살이면 팔팔하고 활기찬 청년과 새로운 시대의 사회적 책임자로서 위치한 청년이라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희 금강정사는 30여 년의 역사 과정에서 활기차게 불교 발전에 큰 공헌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 금강정사는 지난 경험을 토대로 미래 불교 전법의 활로를 열어가야 할 상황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금강불자 여러분, 부처님께서는 재행이 무상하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는 모든 것들은 변화하고 흘러갑니다. 그와 같은 변화의 흐름을 우리는 시간이라고 합니다. 시간은 견고해 보이는 모든 것들을 무너뜨립니다. 일체의 유위법은 무상하고 무상한 것은 실체가 없어 인연 따라 모이고 흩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바로 이 무상함으로 인해 새로운 창조와 성장도 있습니다. 올해로 30주년을 맞이하는 금강정사가 걸어온 30년의 성상은 창조와 성장의 역사 그 자체였습니다. 모든 것이 변하고 흘러가는 무상의 흐름 속에서 금강정사는 전법의 깃발을 높이 세우고 수많은 금강불자들을 모으고 그들이 뜻을 모아 무명을 밝히는 법등을 조직하였습니다. 그 여러 가지 지역 법등의 원력을 결집해서 전법 도량을 두 번이나 세웠고 복지시설 운영과 사회적 기업인 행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법도량 두 번을 세웠다라는 것은 하한동에 한 번 세우고 소하동 이 자리에 전법도량을 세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금강정사는 창립 후 지금까지 30년 동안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하여 이웃을 돕고 지역사회에서 불교의 사회적 역할을 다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 왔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신행 공동체 건설이라고 하는 목표를 향해 정진을 거듭한 결과 이제 금강정사는 지역사회에서 주목받는 사찰로 발돋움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는 금강불자와 사부대중 여러분들께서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함께해 주신 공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부대중 여러분, 금강정사 창립 초기가 우리가 세운 서원은 부처님 전법 선언 정신에 기초하여 이웃과 함께하는 사찰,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사찰, 복지와 전통문화가 살아 숨쉬는 사찰로서 신흥 공동체를 이룩하는 것이었습니다. 금강정사는 금강불자만을 위한 신행 도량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무리 위대하다 할지라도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우리 이웃과 함께 할 수 없다면 불교라는 종교는 지역민에게 있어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지역민을 대상으로 불교 복지를 실현하는 금강정사가 되어야 하며 부처님 자비사상과 전통문화가 살아 숨쉬는 도량으로 가꾸고자 하는 것이 저희들이 초발심이었습니다. 금강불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여러 가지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급속도로 변화해가는 사회 환경으로부터 도전받고 있습니다. 코로나로부터 도전받고, 우리의 고정된 습관으로부터 도전받고, 자신의 나태로부터 도전받고 있고, 열악한 사찰 환경으로부터 도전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도전들을 우리는 극복해내야 합니다. 우리는 변화된 미래 4차 산업사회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불교의 신행 혁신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백신 접종과 방역을 통해 전염병을 극복해야 하고, 그리고 과거의 그릇된 관습에서 벗어나 자신의 삶을 혁신해 가야 합니다. 기존에 저희들의 개인적이고 기복 일변도인 신행 형식도 변해가야 합니다.
또한 각자의 게으른 삶의 형식과 탐욕적 삶의 형식에서 벗어나서 지혜롭고 자비로운 보살의 삶으로 바꾸어 가야 하고, 열악한 사찰 환경도 이제 개발이라고 하는 그 과정에서 사찰 도량 정비를 하고 또 필요로 한 요사채, 템플스테이 강사, 각종 필요로 한 이러한 공간들을 정비해내서 금강정사 중창불사를 완성해야 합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도전을 잘 극복했을 때 금강정사는 미래 사회에 적응할 수 있고 미래 사회에 필요로 한 사찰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금강정사와 금강불자들이 이룩해야 할 과제입니다. 앞으로 30살 청년 금강정사가 짊어지고 나아가야 할 과제는 명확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과제를 기필코 기도와 수행을 통해서 성취합시다. 끝으로 오늘 금강정사 창건 30주년 기념법회에 참석하시어 함께 해주신 분들과 축하의 뜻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부처님의 자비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법의 활로를 열어가자는 큰 의미의 깨달음을 주신 스님께 감사와 찬탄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